오 일 만에 네 이름조차 제대로 부르지도 못한 채 서류에 사인한 사랑이라니, 그건 누굴 위한 결혼인가요? 패키지처럼 짜인 일정, 카메라 앞에 선 미소, 하지만 그 뒤엔 진심 대신 거짓말이 숨어 있었죠. 사랑은 시간이 필요해, 마음은 천천히 열려야 해. 광고 속 그 말들에
훈하다고 해야 되나? 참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인상이 강해서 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처음에 와이프 봤을 때 심장 멎는 줄 알았어요.
저는 딱 처음 봤을 때 어, 귀엽더라고요.
네.
싸우고 울며 배웠죠.
웃는 얼굴이요. 영상통화에서 봤던 느낌이 그대로 있었어요.
서로의 상처까지 껴안으며 전통 결혼식 올린 그날 우린 가족이 됐어요. 이게 진짜 사랑이죠. 그대는 알고 있나요? 베트남 처갓집. 소개는 해줬지만 책임은 없다는 말, 사람을 연결한 게 아니라 비즈니스를 팔고 있었죠. 행복을 판다고 하면서 불신만 자라게 했죠. 사람의 인생이란 걸 당신들은 알고 있나요? 사랑은 시간이 필요해, 마음은 천천히 열려야 해. 광고 속 그 말들에 속아 누군가 또 울고 있어요. 우린 다르죠. 육 개월을 함께 걸으며 웃고 싸우고 울며 배웠죠. 서로의 상처까지 껴안으며 전통 결혼식 올린 그날 우린 가족이 됐어요. 이게 진짜 사랑이죠. 그대는 알고 있나요? 베트남 처갓집. 계약서엔 없던 눈물, 혼자 견뎌야 했던 날들, 이제는 말할 거예요.
미 오빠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사랑은 그렇게 소비되지 않아요.
앞으로도 좀 더 행복하게 잘해줄게.
우린 다르죠.
아내랑 건강하게 오래오래, 베트남이 됐든 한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건강하게 오래오래 둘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게 남편의 꿈입니다.
날짜가 아닌 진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었죠. 가짜는 언젠가 드러나고 진짜는 빛을 내니까 이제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힘든 일이 있으면 좌절할 게 아니고 대화하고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하고 노력하면서 살자.
진짜 사랑은 바로 우리가 만들었죠.
화이팅! 한!
이제 곧 있으면 한국 들어오는데 어, 한국 들어와서 우리 행복하게 살자.
우리는 다르니까요. 베트남 처갓집.
십 개월 만에 드디어 아내와 한국에 갑니다. 한국 가요. 카메라 돌아가요.
자, 지금 여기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